안녕하세요, 직영 홍선생입니다. 자, 여기는 여주입니다. 여주고 오늘은 벽돌을 붙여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가벽을 세워놨는데 이 녀석은 지금 뒤에 가스통이 있습니다. 대형 가스통. 네, 이 녀석을 안 보이게, 이 마당에서 저기 안 보였으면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고, 1차적으로 저희가 미트하임에서 나오는 단열재 요 레일이 있는 요 스티로폼을 붙여놨고, 여기에 이제 요렇게 벽돌을 붙여서 시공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요 벽돌 맞춰 가지고 이 레일을 만든 거예요. 네, 벽돌이 달라지면은 레일도 바뀝니다. 그래서 시공하면 이렇게 될 거고, 요거랑 같은 톤으로 이렇게 시공을 할 거예요. 이제 기존에 쓰던 아덱스에서 나오는 접착제가 있어요. X18이라고, 네, 그 녀석을 대체하는 테라플렉스라는 아주 좋은 접착제가 나와가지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녀석은 <clears throat> 똑같아요. 백색이고 그 아덱스가 정말 유명한 회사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인데, 그 녀석은 15kg인데 얘네는 15kg보다 5kg 많은 20kg로 포장이 돼 있고, 가격은 아덱스가 아마 X18이 23,500원일 거예요. 근데 얘는 23,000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얘가 더 저렴한 거죠. 결론적으로 성능은 아마 거의 비슷한 걸로 알고 있고, 더 안 좋게 만들었을 리가 없잖아요. 그 녀석들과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저희가 여기 붙이기 전에도 많이 써봤습니다. 되게 좋은 성능을 발휘하고 있고, 어떻게 붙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필요한 분 계시면은 저희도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고, 여러분이 필요하시면 가져가셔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게 뭐가 좋냐면 안에 그 섬유질이 들어있어요. 일반 그런 압착 시멘트나 이런 거랑 완전 달라요. 우리가 쓰는 시멘트들은 그냥 물성이 물에다가 이제 그 콘크리트를 시멘트를 이렇게 비벼 놓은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 녀석은 그 안에 파이버글라스라고 유리섬유 같은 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지가 엄청나게 큰 강도에 영향을 줘요. 그래서 여러분이 쓰시면은 훨씬 더 튼튼하게 안 깨지고 잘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거 비벼 가지고 한번 쓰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All I want, all I want, all I want is satisfaction. Make a move, baby, you got nothing to lose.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ood reaction. Gonna make it right, little like an offer I can't refuse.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sweet. Ooh, that sugar sweet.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자, 요거 붙이는데 한 20분 정도 걸린 것 같고, 본드는 한 반푸대 정도 쓴 것 같습니다. 그게 좀 남았어요. 여기 다 붙이는데 여기 한 10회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쉽게 아무나 붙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벽돌 전문가는 아니라서, 이 전문가분들은 혼자 다 하시는데 저희는 발라주고 붙이고 발라주고 붙이고 이렇게 하니까, 혼자 바르면서 붙이면은 굉장히 오래 걸려요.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붙이는 것보다 매지 넣는 게 더 오래 걸려요. 이 매지는 완전 전문가의 영역인 것 같아요. 옆에서 이렇게.
진짜 이게 더 힘든 것 같아. 네가 더 편해 보여. 난 선택권을 줬어요. 알겠어. 두 개.
자, 이렇게 다 하고 매지 넣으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비전문가. 요거 하자고 사람을 부를 수는 없으니까, 그쵸? 저희가 그냥 요거 한 10회배 될 텐데 이 정도는 하면 됩니다. 네, 요거는 이제 전문가들이 하실 거고, 네, 여러분들 집에서 직접 하고 싶으시면 할 수 있어요. 네. 이게 벽돌이 이렇게 뭐랄까 아주 일렬적으로 정확히 시공되지 않아도 되거든요. 네, 왜냐면 이런 것도 보시면 옆에서 보면 울퉁불퉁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네. 그게 벽돌의 묘미입니다. 얘랑 얘랑 이 튀어나온 높이가 달라요. 네, 그게 벽돌의 느낌이라서 여러분들 직접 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우리 테라플렉스 요거 많이 좀 사서 쓰셨으면 좋겠고, 안에 뭐 이런 성분이며 이거 다 그냥 제가 볼 때는 똑같아. 예, 똑같아요. 예, 그래서 가격이 5kg나 많은데 500원이나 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 사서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옆에 보시면 제조사가 미트하임이에요. 미트하임. 테라플렉스 미트하임 외장용 타일 폴리머 접착제 이렇게 써 있죠. 네. 그래서 이런 요거는 아덱스 쓴 거고 요거는 테라플렉스로 쓴 겁니다. 그래서 네, 제가 볼 때는 거의 똑같다. 네, 그래서 요걸로 사용하셔도 된다. 네, 요게 뭐 탈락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 다 다이요.
자, 오늘 시공이 다 끝났어요. 아, 요 벽 하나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네요. 요 뒤에 보시면은 LPG 통을 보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가벽을 만들어서 튼튼하게 다 각관으로 보강해서 뭐 문제 없을 겁니다. 여기 보일러실도 이렇게 다 마무리해서 안에 이 집은 보일러가 두 대예요. 이렇게 가스 보일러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셀프로 할 수 있으니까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뭐 저런 프로들이 한 것처럼 엄청 균일하고 예쁘게 나오진 않는데 그냥 봐서는 뭐 이 사람들이 했는지 저희가 했는지 퀄리티는 뭐 저분들이 들으면 기분 나쁘실 수도 있는데, 네, 많이 차이 날 수도 있는데 일반인이 그걸 구별하는 건 쉽지가 않고 대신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네. 이거 아마 전문가들이 오시면은 둘이서 반나절도 안 걸릴 텐데 저희는 하루 가까이 걸리니까 네, 그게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좋은 제품 있으니까 요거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 네, 여기 요거 네, 테라플렉스 네, 그거 주문하셔서 구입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요 벽돌이 궁금하시면 미트하임에 또 연락해 보시면 되고요. 거기서는 벽돌도 취급하고 뒤에 있는 단열재도 취급을 하니까 여러 가지 종류가 많으니까요. 네, 마음에 드시는 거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더워 죽을 것 같아요. 네. 네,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 지금 수영장이 있는데 수영장에 들어가고 싶어요. 그래서 수영장에 들어갈 거예요. 지금 건축주께서 수영하시고 네, 물 좀 빼달라고 그러셔가지고 <laughs> 네. 아, 저희가 지었지만 진짜 예쁘게 잘 지은 것 같아요. 네. 색깔도 너무 이쁘고 아주 좋습니다.